안녕하십니까, 이애란입니다. 아, 긴급공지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오늘 주말인데 엄청 바쁘네요. 그 여러분들께 유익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어, 그 화요일에 있는 행사인데 긴급하게 공지해드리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서 또 저희 홍 감독님이 오늘 쉬시는데 제가 이렇게 셀카로 지금 찍고 있습니다. 여러분 잘 아시는 장세열 대표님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예.
예, 말씀하세요.
예, 저희, 예, 저희 그 결혈 통일연대에서 지난 이월부터 북한 특수부대와 이제 여군 인권 실태 조사라고, 예, 조사 활동을 진행해 왔어요.
무슨 행사가 있다고요? 예. 어, 예.
그래서 이제 결과물을 발표를 하는 그런 이제 그 세미나거든요. 그래서 이제 <clears throat> 우리가 어, 비공개로 진행을 하달라니까 뭐 일단은 준비는 착실하게 했습니다만 그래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아, 북한의 인권 실상을 알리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이렇게 공지를 해드립니다.
예. 예.
그래서 예, 저,
아, 그렇군요. 예. 근데 너무 많이 오실 수는 없죠.
예, 그래,
선착순으로?
예, 예, 거기가 그 종로, 아까 그러니까 토즈 종로점이라고 거기에 오 층, 예, 예, 삼 세미나실인데요.
선착순으로 삼십 명만 오실 수 있습니다. 아, 오 층이에요? 예. 예.
그래서 거기서 진행을 하는데 일단 사십 명이 수용이 가능하다고 하니까, 예, 그 정도 인원, 그래 특히나 어, 이번에 처음으로 저희가 북한 특수부대 이십만 명이잖아요.
아, 사십 분? 예.
그러니까 그 특수부대 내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게 인권 실태하고, 그렇죠.
아, 그 재미있겠네.
이제 여군들에 대한 인권 실태니까 아마 이제 예, 예.
아, 여군들 특수부대.
그래서
여군들과 특수부대에서 일어나고 있는 인권 실태.
예, 참,
이거는 좀 그 이렇게 전문가들이 많이 오시면 도움이 되겠네요.
아, 그렇죠. 예, 그래서 저희가 이제 앞으로 아, 세미나 발제 책 말고도 이제 우리가 이 결과 보고서, 인권 실태 보고서가 나가면 아, 많이 이제 그 이제 뭐 보여드릴 겁니다. 이제 영문으로도 우리가 좀 제작을 좀 할 거니까, 예, 해외 인권 활동가들에게도 아, 이제 참고 자료로 좀 보내드리려고 합니다.
아, 그렇군요. 예. 예, 그렇군요.
예,
아, 예, 시청자 여러분, 어, 다음 주 화요일 칠월 십일입니다. 세 시부터인가요?
예, 예, 오후 세 시부터.
예, 오후 세 시부터, 어, 두 시간 동안에 걸쳐서 북한 특수부대와 여군들의 그 인권 실상에 대한 세미나를 하게 되는데 여러분들께서 많이 참석하셔서, 예, 어, 지금까지는, 어, 이런 특수부대나 여군들에 대한 인권 실태가 거의 나온 적이 없었습니다. 아마도 최초가 아닌가 싶은데요. 그 제가 북한 인권 백서들을 봐도 거기에는 그냥 일반인들, 주로 정치범 수용소에 대한 이야기가 많았죠.
음,
예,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북한에서 대우를 받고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북한군, 특히 특수부대와 여군들의 인권 그 실태가 얼마나 열악하고 처참한지 여러분들이 직접 오셔서 예, 좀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
그렇죠? 음.
저희들이 긴급 공지를 위해서 이 방송을 준비했는데요. 예, 좀 뭐 편집이 시원치 않아도 용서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주말 잘 보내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
예.